수요일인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어제보다 이에서 사 도가량 높아져 이십오 도 내외가 되겠는데요. 한편 수도권과 강원 영서에는 오후 한때 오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고 오후에 제주부터 내리는 비는 밤에 남부지방으로 확대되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한낮 최고기온이 이십오 도 내외까지 오르며 다소 덥게 느껴지겠습니다. 최근 중국 북동지방에 정체하고 있는 상층 저기압으로부터 주기적으로 찬 공기가 우리나라로 유입되면서 잦은 비가 예상되는데요. 오늘 수도권과 강원 영서에는 오후 한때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오겠고 오늘 오후에 제주도부터 내리는 비는 밤에 남부지방으로 확대되겠고 내일 새벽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되는 강수량은 제주도에 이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전남권과 경남권, 제주도에 십에서 삼십 밀리미터, 그 밖에 전국에는 오에서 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특히 제주도에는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시간당 십오 밀리미터 내외 강한 비가 오는 곳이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동해상을 제외한 대부분의 해상에서도 비가 내리겠는데요. 서해 먼바다와 제주 전 해상에서는 물결이 최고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고 그 밖의 해상에서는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내일과 모레 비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요. 가시거리가 짧고 도로가 미끄러운 곳이 많겠으니 교통안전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최근 잦은 비 소식이 있는 만큼 기상정보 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